오늘 주님 주시는 말씀 출애굽기 15장 22절에서 마지막 27절까지 말씀입니다. 홍해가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찬송하며 바로의 군대의 그 추격을 뿌리치고 이스라엘을 이집트를 탈출한 그 자유를 맛보고 있던 이스라엘. 그런데 이제 본격적으로 광야의 삶이 시작되는 장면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으로 세 가지 정도로 같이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인생을 보는 시각을 수정하자 하는 것입니다. 인생을 보는 시각을 수정하자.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 맞는 말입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완전 아멘이죠. 예수 믿으면 복 받지요, 당연히. 예. 문제는 복을 어떻게 이해하느냐에 달렸다 하는 것이죠. 복을 이렇게 가르치곤 했습니다. 요한 3서 2장 2절 말씀인데, 요한 3서는 한 장 말씀이라서 요한 3서 2절 말씀, 유명한 말씀이죠. 사랑하는 자여, 내가 내 영혼이 잘됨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내가 강건하기를 내가 원하노라. 자, 이것을 삼중 축복이라고 그렇게 이름 붙인 분도 계세요. 그래서 축복이 삼중이다. 그 앞에 오중 복음까지 더해가지고 복음은 오중이다. 그래서 오중 복음, 삼중 축복. 그런데 이 삼중 축복의 내용이 뭐냐? 사랑하는 자의 내 영혼이 잘 되고, 그러니까 영혼이 잘 되고, 그 다음에 범사가 잘 되고, 그 다음에 강건하기를, 이 세 가지. 영혼이 잘 되는 축복, 범사가 잘 되는 축복, 건강의 축복. 구원을 받아서 영혼이 잘 되는 사람은 육체도 강건한 복을 받고 땅에서 하는 모든 일이 잘 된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가르쳤습니다. 인생사 가장 큰 걱정거리가 사실은 따지고 보니까 바로 다 여기에 들어가 있는 거 아니에요? 건강의 문제가 최고죠, 사실은. 내 몸이니까. 나만 알지요. 다른 사람은 잘 모릅니다. 또 범사라고 그렇게 다 뭉뚱그려져 있지만 물질, 자식, 내가 하는 일, 이런데 예수 믿으면 다 이 모든 것들이 형통하다. 만사형통. 뭐든지 잘 되고 부족함이 없게 된다. 오랫동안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이것은 성경을 과연 잘 이해하고 가르치는 것이었을까? 그것이 기독교에서 가르치는 복이다라고 그렇게 강단에서 선포하는 대로 믿고 따르고 기대하고 했던 것이 과연 성경에서 가르치는 복인가?
성경을 상당히 오독한 것이고 성도들을 잘못 인도하는 사탕발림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예수 믿으면 환경이 바뀝니까? 지금 이 이야기들은요, 예수를 믿었더니 환경이 바뀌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환경이 바뀌었다는 겁니다. 몸이 낫는 사람도 있지만 낫지 않는 사람도 상당수가 됩니다. 사업이 잘 되는 사람도 있지만 예수 믿는다고 직장에서 승진하고 꼭 그런 경우가 있는 것도 아니에요. 반대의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덜 순종해서, 덜 믿어서, 덜 헌신해서 사업이 잘 안 되고 병에 걸리고 자식들의 일이 술술 풀리지 않고 내가 직장에서 승승장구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예수 믿는다고 환경이 바뀌지 않습니다. 우리가 다 알잖아요. 잘못된 축복의 가르침은 예수를 믿으면 환경이 바뀐다고 가르치기 때문에 잘못된 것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예수 믿어도 환경은 바뀌지 않아요. 환경이 바뀔 수도 있어요. 하지만 꼭 그렇게 바뀌는 게 아니라는 거죠. 대부분의 경우, 더 많은 경우가 환경이 안 바뀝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 발을 딱 디디니까 오늘 말씀에 이게 첫 번째 일어난 일이에요. 홍해가에서 지금 홍해 물이 닫혔어요. 여기를 건너왔어요. 그 닫힌 물 속에 지금 이집트의 군사들이, 바로의 군대가 지금 거기에 수장됐습니다. 그런 큰 승리를 거두고 구원을 얻어서 그 홍해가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발을 내디딘 곳이 바로 오늘 읽은 말씀의 장면이에요. 광야에서 첫 번째 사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광야, 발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딱 디디니까 어떻게 됐어요? 광야가 푸른 초장으로 바뀌었습니까? 아닙니다. 광야는 계속 광야입니다. 오늘 말씀처럼 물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어디에서 누가 공격해 올지 모르는 그런 불안과 척박함이 바로 이 광야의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구원받은 자가 왜 축복을 누리며 산다라고 그렇게 말합니까? 그것은 환경이 바뀌어서가 아니라 자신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광야고 여전히 물과 먹을 것이 없고 여전히 어떤 적이 있어요. 질병이 적일 수도 있고요. 생각지 않은 장애물, 공동체의 의견 대립이랄까. 그런 사소한 일이 큰 문제로 아주 작은 종기가 그냥 작은 뾰루지가 큰 종기가 되는 것처럼 그런 일이 공동체에도 생길 수가 있고요.
길을 제대로 알고 간다고 갔는데 길을 헤맬 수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을 수 있지요. 예. 저기 모르는 다른 민족이 지금 다 사실은 위협을 느끼잖아요. 그런 적들이 공격할 수도 있고요. 상황은 그대로입니다. 먹을 것도 안전도, 예, 마실 물도 모두가 다 부족하고 불안한 게 맞아요. 하지만 상황은 그대로지만 내가 바뀌었어요. 내가. 이 백성은 구원받은 백성입니다. 바뀐 사람들이에요. 그래서야 되는 것이고요. 전에는 육체의 눈으로 보니까 이 모든 것이 불평과 원망과 두려움과 불안이었는데 이제는 감사요, 평안이요, 주님께서 주시는 기다림에 대한 소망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눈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리스도인은 눈이 바뀐 사람입니다. 더 이상 육체의 눈이 아니라 영의 눈으로 보는 사람이에요. 자, 여기에서 그럼 한 가지 더. 왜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자가 왜 축복을 누리며 사느냐? 눈이 바뀌었기 때문이라고 얘기했죠. 그러면 또 한 가지, 무엇이 축복이냐? 결국은 그걸 얘기해야 되겠죠. 무엇이 축복입니까? 그것은 삶이 감사와 기쁨으로 채워졌는데 이제 영의 눈으로 보면서 그것을 알아차리고 누리게 된 것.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것을 드디어 알아차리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축복이죠. 그리고 그것을 누리며 그분과 동행하며 사는 것. 지금 왜 불안한 거예요? 왜 물이 없다고 지금 그러는 겁니까? 당장 지금 육체의 그런 고통이 가중되고 있으니까요. 뭐가 안 보여요? 이 백성과 함께 가고 계신 하나님이 안 보이는 겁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시기 때문에 누리게 되는 그 감사와 기쁨과 평안, 이것보다 더 큰 복이 어디 있습니까? 무엇을 더 가져서가 아니라 이미 내가 충분히 부족함이 없이 완전하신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그 은혜 아래 있음을 아는 것, 그것이 바로 축복이죠. 자꾸 무언가를 더 가져야만이, 무언가를 더 획득하고 성취해야만이 축복이라고 가르쳤던 것, 우리가 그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자, 두 번째로 사람을 향한 불평을 거두자. 사람을 향한 불평을 거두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지금 수르 광야에 접어들어서 사흘길을 걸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물을 얻지 못했다.
이들이 걷기 시작한 땅, 수르 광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수르. 이 수르라는 말이 벽이라는 뜻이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벽. 여기가 지금 그래서 이집트가 지금 홍해를 건너오긴 했지만 이집트 동쪽 경계선의 끝이다. 그래서 아마 여기에서 그런 어떤 경계에 대한 어떤 표시를 해놓지 않았을까, 이렇게 얘기한 학자들도 있어요. 자, 그런 말이기도 할 수 있겠지만 이 광야에 들어서자마자 수르 광야, 과연 이 광야에서 첫 번째 바로 벽에 부딪혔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사흘길을 걸었지만 우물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여기가 만약에 이집트의 경계선 끝이라고 그러면 이미 이집트의 많은 병사들이 강의 수장이 되긴 했지만, 그런데도 지금 여기에 파라오의 권세가 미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잖아요. 하여튼 더 안전한 곳으로 더 이동을 하기를 원하는 거죠. 오늘 말씀 끝에 엘림에 다다라서 거기에 드디어서 거기서 장막을 쳤다, 텐트를 쳤다는 거예요. 그런 생각이었을 것 같다 하는 마음이 들어요. 자, 하여튼 사흘길을 걸었지만 우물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가죽물이 떨어져 가고 물이 점점 줄어들어 가니까 어때요? 이제 내 것을 확보해야 될 그런 마음이 생기지 않았습니까? 남을 돌볼 마음이 없어져요. 내가 지금 이러다가 목말라 죽으면 우리 식구들은 어떻게? 우리 걸 지금 우선 챙겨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 마스크 처음 대란이 일어났을 때 그런 마스크가 없어가지고 한 장 누군가에게 준다는 것이 얼마나 그게 쉽지 않은 일이었어요. 그렇죠? 지금 인심도 흉흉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던 중에 우물을 발견했습니다. 얼마나 기쁜 마음이었을까요? 물을 드디어 찾았다라고, 물을 떠서 먹어보니까 쓴물이었다. 또 얼마나 낙심천만이었을까. 도저히 먹을 수가 없습니다. 이 쓴물을 짠물이었을 거다, 그렇게 말합니다. 자, 그래서 하여튼 쓴물이든지 짠물이든지 모세를 향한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 모세를 향해서 원망을 쏟아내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원망이 우리가 알다시피 모세를 향한 것입니까? 겉으로는 보이는 사람, 눈앞에 지금 우리를 왜 여기로 인도해 왔어? 라고 모세를 향하여 원망을 쏟아내는 것 같지만 눈앞에 있는 사람을 향한 원망이 아닌 바로 이 원망은 하나님을 향한 것입니다. 사람을 향해 불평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향해 불평하는 사람이다.
그리고 사람은 자기가 뿌린 말의 씨, 그 씨앗을 열매로 거두게 되어 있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불평, 원망, 책임전가, 증오의 그런 모든 말을 거둘 수 있길 바랍니다. 그 이유는 그것이 바로 그 사람, 바로 눈에 보이는 다른 사람에게 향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향한 것이기 때문에, 또 한 가지는 그것이 씨가 되어 열매를 나에게서, 그 열매가 나에게서 맺어지기 때문에 오늘 불평을 거두고 하나님께 감사로 살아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은 쓴물을 단물로 바꾸셨다. 쓴물을 단물로 바꾸셨어요. 며칠 전까지 이 사람들 입에 뭐가 있었습니까? 찬양이 있었습니다. 찬양. 찬양이 사흘 전에 있었어요. 홍해 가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그게 바로 지금 15장 앞부분 21절까지 말씀이에요. 지금은 원망과 불만과 불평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것을 치료하시는 겁니다. 지금 뭘 치료하세요? 하나님이 이걸 치료하시는 겁니다. 비뚤어진 입을 고치시고 구부러진 말을 펴시고 더러운 혀를 깨끗하게 하십니다. 나뭇가지를 던져 짠물을 단물로 바꾸시듯이 당신의 말씀을 주셔서 율례와 규례와 법도를 주신다고 그러잖아요. 당신의 말씀을 주시어서 불평을 감사로, 불만은 만족으로, 원망은 찬송으로 바꾸시겠다 하시는 겁니다. 나는 너희를 그 불평을, 그 입을, 그 마음을 너희를 바꾸는, 환경이 바뀐 게 아니고요. 지금 뭐가 바뀌어야 돼요? 이 사람들이 바뀌어야 되거든요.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하나님이다. 오늘 십자가라는 말씀의 나뭇가지가 내 우물에 던져졌습니까? 그래서 못 먹을 이 쓴물이 단물로 바뀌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쓴물과 같은 내 삶이 주님의 말씀의 나뭇가지가, 그 십자가의 나뭇가지가 내 삶에 던져짐으로 단물로 바뀝니다. 오늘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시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